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설명드릴 내용은 집합론의 기본사항입니다. 우선 구성은 논리학과 집합론, 집합과 원소, 집합의 표시법, 부분집합, 서로소, 분할, 멱집합입니다. 집합의 원소는 무정의 용어입니다. 정의 없이 사용하는 용어이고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으나 다른 용어로 정의하기 힘든 대상을 표현하기 위해 사용되는 용어입니다. 집합의 표기법으로는 피피티에 나와 있다시피 원소가 집합에 속해 있다, 속해 있지 않다는 삼지창 모형으로 표시, 표시를 하고 집합은 중괄호로 표시를 합니다. 집합을 표현할 땐 원소 나열법과 조건 나열법 등이 있습니다. 예제를 보겠습니다. 일 번과 삼 번, 사 번은 모두 중괄호로 표시되어 있어 집합입니다. 하지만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중괄호로, 중괄호로 표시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집합이 아닙니다. 예제를 하나 더 보겠습니다. 앞에서 보다시피 표는 마이너스 이를 포함하지 않고 크거나 이를 포함하여 작은 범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것을 조건 나열법으로 표현을 하면은 x는 마이너스 이 이상 이, 아, 마이너스 이 초과 이 이하입니다. 부분집합의 정의는 A의 모든 원소가 B에 속하면 A는 B의 부분집합이라 표현합니다. 진부분집합이란 A가 B에 속하지만 B와는 다른 집합을 표현하고, 상동이란 A라는 집합과 B라는 집합이 완전히 같을 때 표현합니다. 분할이란 집합 A를 공집합이 아닌 부분집합들로 나눌 때 A의 모든 원소들이 각각 나누어진 부분집합들 중 하나에만 포함될 경우 이 부분집합들 전체의 집합을 A의 분할이라고 합니다. 예제를 보겠습니다. A, B, C라는 원소 세 개의 집합이 있습니다. 이의 분할은 공집합을 제외한 부분집합들이므로 밑에 답을 추출할 수 있었습니다. 멱집합이란 집합 A의 모든 부분집합들의 집합을 A의 멱집합이라고 하고 P 괄호 열고 A 괄호 닫고로 표기합니다. 예제 보겠습니다. 예제를 보시면 일, 이, 삼 원소를 포함하고 있는 집합이 있습니다. 멱집합이란 집합 A를 포함한 모든 부분집합이므로 아래의 답을 추출할 수 있었습니다. 공식으로 표현을 한다면 멱집합의 원소수는 A라는 집합의 원소수를 n이라고 표현했을 때 이의 n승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